장쌤 채널과 함께하는 귀화 면접시험 예상 문제입니다. 귀화 면접 문제를 잘 듣고 답을 말해 보세요. 답은 뭐뭐뭐입니다. 대답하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건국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을 건국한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개천절입니다. 대한민국의 국적에 관련한 법이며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대한민국의 국적에 관련한 법이며 대한민국의 국민이 되는 요건을 정한 법률은 무엇입니까? 국적법입니다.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주로 발생하는 층간소음으로 갈등이 일어난 경우 법원에서 어떤 재판으로 해결합니까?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주로 발생하는 층간소음으로 갈등이 일어난 경우 법원에서 어떤 재판으로 해결합니까? 민사재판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의 4대 의무를 말해보세요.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면 누구나 지켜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의 4대 의무를 말해보세요. 납세의 의무, 근로의 의무, 교육의 의무, 국방의 의무입니다. 1960년 3월 15일 자유당이 선거에서 개표를 조작한 사건이었고 결국 이승만 대통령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 사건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1960년 3월 15일 자유당이 선거에서 개표를 조작한 사건이었고 결국 이승만 대통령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 사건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3.15 부정선거입니다. 화랑제도로 인재를 양성하였고 문화재로 석굴암, 불국사, 다보탑 등이 있었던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화랑제도로 인재를 양성하였고 문화재로 석굴암, 불국사, 다보탑 등이 있었던 나라는 어느 나라입니까? 신라입니다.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의견으로 결정하는 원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의견으로 결정하는 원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수결의 원리입니다. 국가기관과 국민 사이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는 기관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가기관과 국민 사이에 분쟁이 발생했을 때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는 기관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헌법재판소입니다. 한반도 북쪽의 제일 높은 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반도 북쪽의 제일 높은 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백두산입니다. 한국을 뜻하는 코리아는 어떤 나라에서 유래되었습니까? 한국을 뜻하는 코리아는 어떤 나라에서 유래되었습니까? 고려입니다. 민주선거의 네 가지 원칙 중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투표할 수 있는 선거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선거의 네 가지 원칙 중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게 투표할 수 있는 선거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비밀선거입니다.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의 선거에 의해 선출되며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대통령입니다. 두 사람이 샅바를 잡고 힘을 겨루어 상대를 넘어뜨리는 것으로 승부를 겨루는 전통놀이는 무엇입니까?
두 사람이 샅바를 잡고 힘을 겨루어 상대를 넘어뜨리는 것으로 승부를 겨루는 전통놀이는 무엇입니까? 씨름입니다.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법을 만들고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법을 만들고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국회입니다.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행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를 지향하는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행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를 지향하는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주의입니다. 오늘도 장쌤 채널에서 귀화 면접, 국적 취득 면접 실전 문제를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